그만. 누가 이렇게 해놨어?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? 어? 지우가 해놨어? 주한이가 해놨어? 정리해. 이 넣어놔. 박스에 넣어놔. 주한아, 저 박스에 넣어. 그렇지. 어, 거기다 넣는 거야. 지우야. 어, 그래. 저곳에 넣는 거야. 지우야. 이거 저기 주한이 하는 것처럼 저기다 넣어야 돼. 저기다 넣어봐. 응? 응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. 재밌어? 다시 넣어놓자. 이제 그만. 그만. 어? 이... 아. 정리해, 그렇지. 다시 넣어놔요. 어? 봤어요? 아빠 줘봐. 이게 뭐야? 어? 이게 뭐야? 다 구겼어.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. 으아. 야, 잘했어, 그래도.